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토끼랑 맞아 맞아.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부터 해야지. 다시 해. 어.
안녕하세요. 아이린 튜브의 아이린.
아이장님도 놀이동산에 왔어요.
오늘은 와 여기 토끼랑 햄스터랑 만 있어요.
아 당나귀랑 예- 어 그다음에 염소랑 또 뭐 있지? 아, 이구아나도 있잖아.
꼬꼬다, 꼬꼬다, 꼬꼬다,
이구아나 오도 오 오골개.
꼬꼬다.
알았어. 그럼 여기 먹이도 주고 응, 놀이터도 있어.
악어도 있어. 악어도 있어.
뒤에 놀이터도 있다?
악어도 있어 뒤에.
아 그래? 없기만 해봐. <laughs> 자, 그럼 우리 한번 오늘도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go, go, go!
고, 고, 고.
Go, go, go!
야, 토끼.
아, 토끼야? <laughs> 만져봐. 만져봐.
어, 똥 쌌어, 엄마, 여기.
아, 똥. 어, 오줌 싼다, 오줌 싼다.
냄새가 아이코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저기 올라가는 게 좋네. 여기 놀이터.
그래, 한 번씩 놀러 가야 돼. 나 이 친구.
얘도 토끼인 것 같아.
그래, 다 토끼인가?
어, 얘는 까만 토끼인가?
아, 아닌가. 저 옆에는 누구지? 여기서 보
얘도 한번 만져봐. 아하. 얘네 그러면 안 돼. 무서워하면 안 돼. 괜찮아. 네가 이겨. 얘랑 싸우면.
부드러워 보이나? 부드럽다. 살 같아, 같아. 실 같아.
같이 같이 와서 아 맞지?
어, 요. 아, そうですね. 아, そうですね. 아, 여기는 하지 말고 여기.
엄마 만져봐.
아니.
아 봐봐.
이구아나야, 안녕.
아이린 왜, 안, 앉아봐. 더 앉아봐. 만 만져.
잘 붙어 있어.
이거 봐. 어. 누가 먼저 미끄럼까지 가는지 대결하는 거예요.
아이 아이린 왜 이렇게 앞에서 해요?
아이디는 어린이잖아요. 준비, 시작.
왔어요.
아,
누가 먼저 왔어요?
아이린이 이겼어요.
아, 아,
이번에는 암벽 등반을 타고 올라가서 미끄럼 타고 내려온 데까지 대결해 볼게요. 시작! 어, 어떡해. 어, 어, 어떡해. 잠깐만, 아빠 아파. 다쳤어. 어, 어,
아, 아이고 치료해줘.
어. 아이쿠, 아이, 아이작 멍든 것 같네요.
아, 너무 아파요.
예.
아,
아파 보이네요.
아, 정신이 삥 별, 별이 돌더라고. 순간.
음.
아.
자, 이제 제 경기 해볼게요.
근데 아이리 너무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아이린은 어린이잖아요. 준비, 시, 시작.
하는 거야, 미끄럼 타는 거야,
아이린이 또 이겼네요.
아니, 너무 앞에서 출발했어요.
그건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아이린 승. 애, 아기 무서워하니까 너무 흔들면 안 돼.
얘가 제일 이뻐? 아이리?
얘가 지금 깨어 있어서 제일 활동적인 애네요.
아, 나는 지는 싫어요.
도라에몽이랑 똑같네요.
어. 둘이 할게 좋아요.
아이린, 쥐 괜찮아요? 너무 잘,
가까이 가서 얼굴 좀 찍어봐.
이제
이쁘게 생겼네, 얘는.
어, 예쁘게 생겼네. 아, 예쁘게 생겼다, 얘.
얘가 제일 예뻐요.
얘가 제일 사람이랑 친하네요.
얘가 제일 예쁜가?
아, 근데 아직도 아파.
아 만져볼래?
어, 머리를 쓰담쓰담 해줘봐.
아 여기 안 만져. 아 나한테 올라간다.
아, 싫어. <laughs> 싫어.
다른 애도 해볼까?
저기 뒤에는 돼지 아니에요?
돼지 같아 얘랑 같다.
어, 아이코! 저 아이코 있어요. 어, 여기 있네? 아이코가 두 명이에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이린 봐봐. 아이코가 두 명이야. 여기 뒤에도 있어. 어. 이거, 이거 돼지한테 먹으라고 줄까 해줄까? 어때? 돼지 배고플 거야. 이런 거 하면 안 되나?
어.
햄스터랑 닭의 대결 이렇게 딱 쭉. 그다음에 파이트.
데리고 있을래? 아니야.
아니, 괜찮아.
엄마야!
헐.
너무 예쁘게 생겼다.
뽀뽀 한번 해봐요. <laughs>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햄스터끼리 뽀뽀.
뽀뽀를 별로 안 하고 싫대.
어, 아이린하고 아이쿠, 아이린하고 아이쿠는.
뽀뽀, 헬스기 뽀뽀. 따라해. 뽀뽀 너무.
아, 뽀뽀해. 안녕.
아, 발이 너무 귀여워.
얘네 갈색이네.
어, 아니요.
간지러워.
너무 예쁘다, 근데 얘네들.
얘는 잘, 잘 내려가 봐봐. 얘는 얘 내려가 봐봐.
아, 해바라기 씨 있으면 주고 싶다.
나도.
얘네들 해바, 해바라기 씨 잘 먹는데.
아, 귀여워.
얘도 내, 내 손 위에 해바라기 씨가 혹시 있을까봐 올라왔는데 없어서 두리번거리기만 해.
제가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 자, 사료를 사왔어요.
네, 쳐주세요.
자, 이제 설명을 할게요. 잠깐 좀 들고 있어봐요, 아이쿠가.
당근이다.
자, 이건, 이게 제가, 이- 이거는, 어, 해바라기씨는 함스터고, 그 다음에 이건 닭이고, 이건 아이쿠 거예요, 이제.
이거는 함스터, 함스터. 얘는 또리.
<laughs> 아이쿠 먹어요. 아이쿠를 위해서 사왔어요. <laughs> 자, 일단 햄스터부터 줄까요?
함스터는 이건 해바라기 씨.
내, 나는 얘야.
그 야채도 햄스터 먹여도 된대요.
아, 먹여도 된대요?
음.
어.
아, 나는 얘고 아이코는 얘야?
어.
얘가 손을 받아먹었어. 아!
아, 귀여워.
손으로 먹었어요.
얘네들은 아직 안 먹고 입안에 보관하고 있어.
저, 저 밑에 친구도 줄까요?
어.
아,
안녕, 나는 까봐요.
입에 넣어버려요. 아직 안 먹었어요.
같이 있어.
입안에 지금 보관하고 있다가 혼자 내려갔을 때 새로 깨어난 친구도 있네?
어, 여기 새로 깨, 깨어난 친구도 줄까요?
얘야, 안녕, 나는 토순이야. 얘 토순이가 배고픈가 봐.
함순이가 아니라?
얘 너무 예쁘다.
아, 잠깐만. 토순이는 토끼야. 얘는 함순이라 그래야지.
얘 함순이가 배고픈가 봐, 엄마.
함순이야, 함순.
아,
아이린이 너, 아이린 너무 좋아한다.
하얀색 거 일어나서 하얀색 거.
없어.
얘.
아이린, 함스터 밥 떨어졌어. 그 이, 이, 이파리 좀 줘봐요.
함스터 다 없어. 이파리 당근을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아, 그럼 줘봐.
아, 먹는다. <laughs> 야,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놔야지.
잠만. 다 나한테 줘, 밥.
잘 먹네, 당근. <laughs> 자, 아니야, 아니야, 먹고 있던 애 주지 말고.
다른 친구. 역시 가장 관, 관심 끌던 친구가 가장 사랑받네요. 음식을 가장 많이 먹어요.
한 명 안 일어났어. 하얀색 일어나라고 한 명 깨우고 있어, 엄마. 또 잔다.
아우, 예뻐. 어, 잘 잡아, 그냥. 떨어지지 않게.
애들이랑 놀아.
갈색에도, 갈색에도 잡아봐. 얘 안 먹었잖아. 갈색에 시커먼 애.
얘 못생겼어.
그럼 예쁜 애 데려와봐.
얘 아니 나 먹어.
걔 지금 먹었잖아. 아, 먹은 애 말고 다른 애.
아니 아니 아이린이 주고 싶 지금 아이린이 주고 싶은 애 줘요.
얘 돼지 되겠다, 다 먹어.
아이린튜브가 동물농장으로 바뀌었어요.
얘 내려갔네.
아, 얘
아이린 이거 먹으면 안 돼? 아
어, 싸운다, 어떡해. 어, 싸운다. 어, 뺏겼어.
여기
아, 얘 줄게. 어, 얘 줄게. 너 줄게. 어, 얘네들 당근 엄청 좋아하는데요?
아이쿠처럼요?
목걸이 봐봐, 꼬리 봐, 나 목걸이 봐. 햄스터가 엄마 옷을 뜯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나도
아, 얘 아니야. 저 주황색이야. 제가, 이- 아니, 실제로 진짜 뜯을 줄은 상상을 못했어.
나도 나도 엄마 나도 장난인 줄 알았지.
그냥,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얘 진짜 뜯어놨어, 옷을.